그리고 그 평가의 유형은 사실은 잘은 안 나오는데 2004년도에 입법고시에 한번 나왔었고 2009년도에 국가직에 한번 나왔어요. 나왔는데 용어만 좀 알면 되는, 자, 하나는 과정평가가 있고 과정평가, 하나는 총괄평가였어요. 총괄평가. 자, 총괄평가는 정책이 다 집행 끝난 다음에 한 평가를 말하고, 과정평가는 이제 끝난 다음에 뭐 과정할 수도 있지만 현재 내가 어떻게 지금 되고 있는지 그 중간중간 과정을 점검한다든지 도중에 현재 내가 진행하고 있는 상황을 한번 알아보는 걸 다 이렇게 불러요. 과정평가라고 불러요. 그래서 개념만 간단하게 보시면 돼. 이걸 다른 말로 도중평가라고도 하고, 도중평가 또는 형성평가라고도 해요. 도중평가, 형성평가 이렇게 불러요. 이런 식으로. 자, 간단하게 봐놓으세요. 한번 나와서 또 당장 나오긴 좀 그런 것들이고, 혹시 나온다면은 여러분 546페이지 가보시면 그 맨 아래 보시면 평가마다 종류가 좀 분류가 되어 있죠. 총괄평가도 사전사후가 있고 과정도 사전사후가 있는데, 그 비교해서 총괄평가의 사전적 평가도 사전 분석이 있고 사후에 뭐 협의의 총괄평가, 메타평가 있고 등이죠. 자, 그놈만 노트에 메모해 놓기요. 그놈만. 그 위에 것들은 좀 어려울 수 있으니까 지금 보지 말고 나중에 하기로 하고, 지금은 그 내용만 참고로 봐놓으시고요. 아마 올해는 그렇게 크게는 아마 비중이 없을 거예요. 나온다 해도 그거만 알면 되는 것이고, 내용보다는 분류만 좀 해놓으시면 돼요. 그리고 오른쪽에 나와 있는 평가 방법이 핵심입니다. 이게 거의 나오는 부분이기 때문에요. 그거 중심으로 볼게요. 그건 좀 자세히 볼게요. 네 번째. 자, 정책 평가 방법 중에서 그 중에도 뭐 인과, 원인과 결과를 추론하는데 그때 나오는 타당성의 내용이 중요해요. 이 중에도 타당성이 핵심이다. 여러분, 타당성이. 신뢰도라든지 등등은 거의 잘 언급이 안 되고 주로 타당도로 보기 때문에 여러분도 이 타당도를 좀 보시면 되는데요. 첫 번째, 이런 타당성 또는 타당도의 종류가 나오죠. 타당성의 종류. 자, 이 타당성의 종류는 쿡과 캠벨이 분류한 게 있어요. 네 가지. 첫 번째, 내적 타당성이 있고, 내적 타당성. 두 번째, 외적 타당성이 있고, 외적 타당성. 그리고 구성 타당성, 구성적 타당성, 그리고 통계적 결론의 타당성, 통계적 결론의 타당성 이런 게 있어요. 이렇게.
네 가지요. 이렇게. 일단 시험에서는 네 가지의 개념도 자주 물어보니까 정확히 알되 내적과 외적은 쉬워요. 내적인 타당성은 뭐냐면 이게 인과관계의 정확성을 말해. 인과관계의 정확성. 원인과 결과끼리의 그런 관계를 말해. 그 원인 때문에 그 결과가 나왔다면은 그거는 내적 타당성이 높다라고 불러요. 내적 타당성. 자, 이거 외적은 뭐냐면 이건 바깥 외적이기 때문에, 자, 내적 타당성을 확보한 결과를 다른 상황에 가서도 똑같이 그게 나왔다면, 인과가 나왔다면 그건 일반화할 수 있다는 말로서 이 내용은 기본적으로 일단 일반화 가능한지, 일단 일반화의 가능성이다 라고 일단 개념을 잡으시고, 좀 더 자세히 보자면 항상 특정 상황, 잘 들어요. 특정 상황에서 내적 타당성을 확보한 결과가 다른 상황에서도 똑같은 인과관계에 나온다면 그러면 일반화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다, 그 말. 자, 이거는 특정 상황에서 내적인 타당성을 확보한 결과가 다른 상황에 가서도 똑같은 인과성 나온다면 그 내용은 일반화할 수 있다. 딴 데 가도 타당하다. 그런 말이죠. 이게 내적 외적 특징. 예를 들어서 우리 집에 그 자매가 둘이 있는데, 예를 들어서 자매가 키가 더 커요. 하나가 174고 하나는 168이에요. 엄청 크죠? 여잔데. 엄마가 키가 작고 아빠가 키가 작아서 우리 애들만큼은 키를 좀 크게 해야겠다는 생각에 엄마가 막 연구해서 음식을 막 개발한 거야. 그래서 엄마가 음식을 이거 먹으면 키 클 것 막 연구해서 먹이는 거야. 계속 먹였더니 애들이 큰 거예요. 아, 그 음식 때문에 키 큰 거예요. 우리 집에서는 타당해. 우리 집에서는 인과성이 있어요. 왜? 우리 자매가 다 컸으니까. 분명히 그 엄마 아빠는 작은데 큰 거니까 분명히 음식 때문에 큰 거예요. 그러면 이 음식을 우리 뭐 큰 집에도 작은 집에도 또는 다른 이웃한테도 다른 지방에 다른 나라에 줬을 때 이걸 먹은 사람들이 키가 다 컸다면 그거는 일반화할 수 있다 없다? 있다. 이거예요. 이게 외적 타당성이다. 그러니까 일단은 내적인 타당성을 특정 상황에서 내적인 타당성을 확보한 결과가 다른 상황에서도 똑같은 인과관계가 나온다면 그게 바로 일반화할 수 있는 거죠. 외적 타당하다. 그런 뜻이. 개념을 아시면 돼요. 그리고 이 말이 낯설고 어려워요. 구성적 타당성이라는 말은 뭐냐면 우리가 실험할 때 뭔가 뭐 처리라든지 모집단 같은 막 뭐 해야 될 텐데 여러 가지 막 그 구성을 막 할 때 구성을 할 때 조작을 잘해야 돼. 조작과. 그래서 그런 조작하는 정도, 조작화된 정도로 잡으시면 돼. 개념을. 여러 가지 처리, 모집단 등에 대한 구성 요소를 조작화를 얼마나 잘했냐, 조작화된 정도, 조작화의 정도를 말한다.
근데 이 조작화라는 말은요, 처음 하는 말은 아니고 앞에서 했던 말이에요. 조작화는 계량화, 수치화, 좀 구체화시키는 걸 말이에요. 구체화시키다. 추상적인 것들을 좀 구체화시킨 것을 우리는 조작화했다라고 불러요. 조작화란 말. 추상적인 말을 좀 구체화, 계량화시킨 표현을 이렇게 부른다. 제가 앞에서 예를 들면서 뭐 했냐면, 아예 머리가 좋은 사람이 성공을 하더라. 머리가 좋은 사람이 성공할 확률은 높다를 검증하자면 뭘 가지고 머리가 좋은지를 계량할 필요가 있는 거잖아요. 만약에 머리가 좋다는 말을 IQ 150 이상으로 했다면 그게 어때요? 구체화된 거죠. 수치화된 거죠. 계량화된 거죠. 이게 바로 조작적 정의라고 불러요. 조작화, 계량화. 그러니까 자, y라는 결과를 가져오는데 a 더하기 a0 더하기 뭐 a1 x1, a2 x2, 그다음에 뭐 an xn이 있다. 해보세요. 자, 내가 지금 성적이 많이 올랐어요. 성적이 참 많이 올랐는데 성적이 과연 뭐 때문에 올랐는지를 알고 싶어요. 이걸 내가 실험하고 싶어요. 그럴 때 x1이라는 변수, 이게 원인이죠. 원인. 이걸 만약에 나의 의지가 강했다. 의지. 그 다음에 부모님들의 헌신이 있었다. 헌신. 그 다음에 친구들의 응원이 있었다. 만약 이런 식으로 성적이 향상되고 내가 합격한 그 이유를 나의 의지로, 부모님의 헌신으로, 친구들의 응원으로 만약에 해놨다면 굉장히 추상적이잖아요, 지금. 물론 이것 때문에 나온 건 사실이지만 지금 현재 이 상태에서는 조작화가 잘 됐나 잘 안 됐나요? 잘 안 됐는 거잖아요. 추상적이잖아요, 지금. 이걸 바꿔주는 거예요. 어떻게 하냐면, 자, 의지, 강한 의지를 하루에 3시간만 자면서 하루에 문제를 막 1000개씩 풀었다. 이런 식으로. 1000개를 풀기 전까지는 잠을 안 잤다. 이런 식으로 의지를 구체화시켜주는 거예요. 이게 조작화예요. 조작화. 자, 부모님의 헌신이란 말 대신에 부모님들은 나한테 좀 더 공부를 많이 시키기 위해서 일부러 아빠 직장이 멀어도 가까운 곳에 이사를 갔다든지, 또는 엄마가 아예 앉아서 같이 공부를 해준 거야. 하루에 3시간씩 이런 식으로. 또 엄마 아빠가 뭐 교사인데 매일 과외를 했다든지, 과외, 영어, 수학 이런 과외, 이런 식으로 헌신을. 자, 친구들의 응원보다는, 애매한 응원보다는 친구들이 이제 그 과목에 대해서 분석을 해서 예상 문제를 매일 10개씩 주더라. 10문제씩 매일. 이런 식으로 구체화시켰을 때, 이럴 때 이놈은 구성적 타당도가 높다라고 하는 거예요. 구성이 잘 됐다. 이런 뜻이. 그 다음에 통계적으로 결론이 타당하다. 그 말인데요. 이거는 연구 설계를 잘 해야 돼. 연구 설계 문제. 그래서 연구 설계, 강력한 연구 설계가 됐을 때 이때 이제 통계적 결론의 타당성이 높다라고 부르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여러분들은 여기서 네 가지 종류의 개념들, 내적, 외적, 구성적, 통계적, 결론의 타당성까지 그 의미를 잘 파악해 놓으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나올 부분이 뭐냐면요. 이제 이 타당성 중에도 내적인 타당성과 외적인 타당성을 저해하는 게 뭐냐? 저해 요인이 있어. 저해 요인. 두 번째는 타당성 저해 요소. 타당성 저해 요인. 여러분 정책평가는 별 3개 쳐놓으시고 그 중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이 타당성 저해 요소. 여기가 당구장표가 들어가요. 당구장표. 이것도 종류가 이제 내적 타당성 저해 요소와 내적 타당성 저해 요인과 그리고 외적 타당성 저해 요소, 외적 타당성 저해 요소가 있겠어요. 자, 둘을 비교하는데, 자, 내적 타당성도 또 구분해가지고 이거는 실험하기 전부터 이미 주어진 문제인 외적 요소 또는 외재적 요인이 있고, 외재적 요인 하나는 실험 과정상 생기는 내적인 또는 내재적인 요인이 있다. 내재적 요인과 그다음에 외적 요소 이렇게 구분해서 하시면 돼. 이런 말은 왜 그 내용이 일반화가 안 될까? 그런 말이에요. 왜 일반화 안 되지? 일반화 안 되지? 그런 말이고, 이놈은 내적인 이 원인과 요 결과 사이에 이 결과를 이놈 때문만이 아니라 뭔가 가져왔다는 거죠. 결과를 뭔가 가져왔다. 이게 뭘까? 이거 뭘까? 결과가 이것만이 아니라 뭔가 타당성 저해하는 게 있어요. 이게 내적인 타당성인 인과관계의 정확성을 좀 방해하는 요소. 그게 뭘까 알아보는 거죠. 그래서 시험은 일단은 요 둘 비교하는 거, 내적, 외적. 요 비교 문제 하는 문제가 한 반 이상은 차지하고, 단순하지만 분류 문제. 그리고 들어가서 이제 요 내적 타당성 저해하는 게 뭐가 있냐를 물어봐요. 이렇게. 이게 이제 평가에서 중요한 부분들이죠. 자, 요 타당성 저해 요소가 좀 설명을 요하는 거라서 이거는 좀 쉬었다가 보도록 할게요. 쉬었다 볼게요. 여러분.